하나, 둘, 셋. 둥글레차.
둥글레차.
똑바로 안 할래?
아, 했잖아.
공자, 이게 몇 번째입니까?
예? 아유, 왜 또 싸우고 그래?
우주는 신이 사는 하늘나라와 살아있는 생명이 사는 땅, 그리고 인간 세상으로 나뉘어 있습니다. 오랜 옛날, 강력한 도력을 쓸 수 있는 하늘나라의 일부 주민들이 땅에 내려와 행패를 부리는 일이 잦아.
내가 킹왕짱 이무기다, 인간 놈들아!
오메, 저 빅구렁이 보소.
하늘나라의 신선들이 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.
신선 중에 4명 정도 뽑아서 탈주하는 놈들을 잡는 게 어떻소?
하지만 신선들은
우리가 다 늙어서 그런 걸 어떻게 해.
놀고 먹으려고 신선된 거지. 일하려고 도 닦은 건 아니거든.
쌈질도 전문가가 해야지.
인간 세상에서 뽑는 건 어떨까?
그래, 걔들은 born to be 전투 종족이잖아.
그래서 신선들은 소싯적 칼 좀 씹어봤다는 청룡, 현무, 주작, 백호의 신령을 비전서에 담아 인간 세상에 내 집안에 전해주고 가문을 보호해주는 대신 한 세대에 한 명씩 사신의 증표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이 중앙에 모여 사신의 비전무술 혹은 주술을 수련하고 성인이 되면 하늘나라 사신의 일을 맡게 하기로 하였습니다.
할머니, 계세요?
응? 자네 웬일인가?
꽃게를 많이 받아서 좀 주러 왔죠.
아, 고맙네.
꽃게요? 우와, 꽃게탕 해먹어요, 할머니.
개 싫은데.
아줌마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
뭐, 요리를 내가 하나? 가람이가 하지. 가람이, 꽃게탕 할 줄 아나?
할 수 있긴 한데 나 왜 저만 시켜요?
애들 뭐 하는 거예요?
뭐, 평소처럼 수련하는 거지. 무술 수련.
아유, 건이는 오늘도 잘생겼네. 우리 영감 젊었을 적이랑 꼭 닮았어. 건이, 방앗간에 자주 좀 놀러와라잉. 근데 수련하는데 덥지도 않나? 좀 벗고 하지?
관람료를 주면 시켜봄세.
저희 의견을 안 들어보세요?
너 말고 건이. 그럼 저는 가볼게요.
아이, 들어가서 차 한잔 마시고 가지.
저도 가게 봐야죠. 안녕히 계세요.
방앗간 아줌마는 매일 변함이 없으시네.
저 아줌마 치근덕대는 거 진짜 싫어. 근데 저 아줌마 기억이 너무 미화되어 있어. 방앗간 아저씨가 젊었을 때 진짜 나처럼 잘생겼을 리가 없잖아?
우와, 너는 그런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냐?
백호공자는 주둥이를 닫고 있는 게 좋겠습니다.
잘생겨서가 아니라 네가 마당새 같아서 그러지. 고기 한 점 주고 싶게 생긴.
내가 어딜 봐서 마당새야. 난 귀티나는 얼굴이라고.
아니지, 귀티 나는 건 현우지.
어?
현우는 딱 봐도 도련님 얼굴이잖아.
안 듣는 척 하면서 좋아하고 있네.
수련 중에 뭘 그렇게 떠들고 노냐? 너희들이 너무 애 같으니까 아줌마도 관심이 없지.
네, 공자까지 같은 취급을 받다니.
제가 무슨 애예요.
아니지, 가람이는 애 맞아.
특히 은찬이.
네? 아이, 제가 왜 애요?
시간 됐다. 저녁 먹자.
오호, 꽃게탕이다!
할머니, 재료가 없어요.
그래? 뭐가 없는데?
야채하고 이왕 가는 거 쌀도 사올게요.
그래.
저더러 애 같다고 하셨지만 여기서 제구씨라는 건 저밖에 없죠?
그렇지. 가람이가 말은 싹 퉁머리 없이 해도 말 잘 듣고 밥도 잘하고 제일 믿음직한 건 역시
할머니, 제 돈으로 사올게요.
역시 백건이지.
야, 청년 가자.
아이, 다녀와라.
야, 이 돈으로 매수하기야!
하, 현우, 일어나, 샤워해. 어? 가람이 어디 갔어요? 꽃게탕은?
재료 모자란다고 사러 갔다. 은찬아, 저 명걸이 배고플 텐데 밥 줘라.
할머니. 아, 근데 걔는 어디 있어요?
거기 있을 텐데.
없어요.
가람이는 걔 손 안 댔는데. 잠깐, 멍걸이는 어디로 간 게냐?
카드만 빌려주지 왜 따라온 거야?
집에 있으면 할머니가 집안일 시켜. 청룡, 삼겹살 사자. 구워줘.
아이, 뭔 맨날 고기 타령이야! 너 허구한 날 고기만 먹는데 그러면 살이...
안집,
응?
돈이 많이 드는...
부잣집.
몰라, 재수없는 놈. 꽃게나 처먹어.
뭐야, 왜 승질인데?
예, 이 녀석 멍거리, 네가 범인이었다. 어여 뱉지 못할 까까유. 와, 더러워. 까유, 멍거리 너 지금 네 거라고 침 발라놓는 거냐? 진짜 요망한 개네.
주작공자! 멍거리 밥 가져왔습니다.
야, 네 밥 먹어, 네 밥.
야, 그것은 일개 개가 지을 표정이 아니었다.
만물의 영장, 인간을 내려다보는 눈.
그것은
아니지. 우리가 무력을 안 쓰니까 멍거리 네가 오빠들을 무시하나 본데. 야유, 어디 힘으로 겨뤄볼래? 아유,
그만해. 더 이상 인간의 존엄성을 무너뜨리지 마.
현우야, 이 팀의 개를 챙겨.
어! 이거라도 깨끗이 씻어 놓읍시다.
멍거라, 왜 그랬어, 왜?
자, 드세요.
응? 뭐 보고만 있냐? 어서 먹어라. 왜 그러냐, 현우야.
네, 전 속이 안 좋아서.
나 먹을 거야. 얼마나 기다렸던 꽃게탕인데 먹어버릴 거야.
천천히 먹어라. 누가 안 뺏어 먹어.
응? 뭐야 이거?
네가 하도 고기 타령을 하니까 사왔잖아. 개 싫어하면 그거 먹으라고.
녀석들 말은 밉게 해도 서로를 챙길 줄 아는구나. 역시 다 큰 애들이여.
넌 이걸 고기라고 내민 거냐? 이건 애들 간식이지. 겨우 소세지 가지고 생색이야.
아,
널 챙길 생각을 한 내 잘못이다. 안 먹을 거면 내놔!
공자, 제가 대신 먹겠습니다.
난 개를 정복한다.
줬다 뺏는 게 어딨어!
너넨 언제 클래?
내놓란 말이야.
앞날이 깜깜하다.
소스 내 거야. 널 생각해서 샀는데 진짜 짜증나게 하네.
그래, 먹을게, 먹을게.
아, 한 개만 줘요.
예.
너 진짜 이럴래?